안녕하세요, 건우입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생 1일차 PE이고요. 서바이벌 쉬움 맵 시작 누르고 보너스 상자 누르고 하고 그냥 하죠. Go! Go go! 이건 1일차입니다. 제발 마을, 아, 없네요. 남자는 마을을, 아니, 나무를 위에서부터 캐는 거예요. 보너스 상자네. 자, 보너스 상자랑 횃불 떼가야지. 두근두근 새근새근. 오, 아, 운이 좋으면 돌곡괭이도 들어있다 하는데요. 저는 운이 나쁜가 봐요. 일단은 마을을 찾으면 고양이가 제가 저번에 길들였는데 죽었더라고요. 에휴, 불쌍하네요. 묘목은 필요 없어요. 가져가고, 가져가고, 여기 두고, 사과. 사과는 여기 놔두고, 여기 돌도끼 필요하겠지. 상자 캐가지고 가자. 오늘은 마을 찾기만 하고 끝내죠. 일단은 만들고, 만들어서, 됐고, 아, 곡괭이 있지. 맞아. 말고, 칼을 만들까? 일단은 칼을 만들죠. 자, 칼 만들고, 뭐하지? 일단, 아, 맞다. 보트 만들려고 했지. 보트를 만들려면 삽이 필요하고, 피는 삽이 필요해요.
하고 묘목 치우고 가자. 일단 둘러보고 가죠. 여기서 못하는 분들 많은데 수영하려면 여기서 자, 일단 죽이고 잠깐만요. 4 4 똑같네요. 나무 검으로 간다 나무. 이렇게 물 안에서 하든지 물 밖에서 하든지 그냥 빠르게 달리면 그냥 수영이 되더라고요. 저도 저 혼자 알았어요. 저는. 가자, 가자. 가자. 일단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캐가자. 사탕수수. 일단은 모래도 캐줘. 됐어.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따닥 이렇게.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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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안 돼. 물속에 괜히 들어갔네요. 저기 있다. 에? 어딨지? 거북이다. 우와. 아, 나무도 다시 캐야 되나? 일단은 다시 캐죠. 처음부터 물속에 들어가면 안 되겠네요. 에휴, 괜히 들어갔어요. 오. 점프해서 때리면은 크리티컬이 된답니다. 봐봐요. 펑. 아, 안 됐어. 살짝 반짝이면 펑, 이렇게 크리티컬이 된 거예요. 이렇게 펑.
펑. 안 돼. 불 들어가지 마. 펑. 이제 마지막 애를 죽여봅시다. 됐어요. 찾으러 가볼까? 여기 나무가 쓰러진. 일단은 저기가 왜 밝지? 저것은? 잠깐만 OP 정도 좀 할게요. 잠깐만 쓸게요. 뭐야? 아, 잠깐. 아까 전에 발견했던 배는 어딨지? 여기 있다. 오, 배다. 잠깐만. 됐어요.
다시 돌아가서 상자 한 개. 뭐지? 보물지도. 우와. 오케이. 가자, 가자. 1. 아, 됐다. 여기에 있다. 일단 올라가죠. 돌고래다. 돌고래한테 먹이를 주면 뭘 찾는다고 했는데. 자, 일단 여기서 파보죠. 밤이 다 돼가네요. 일단은 만들고 작업대 만들고 일단은 평화로움으로 진행합시다. 잠시만 평화로움으로 진행하죠. 이렇게 해서 일단 자죠. 자, 보물지도가 여기 가서 지금 파보죠. 보물이 여기 있는데.
일단 먹물 좀 쓸까? 먹물 좀 잡. 아, 보물지도 발견했는데. 여기. 어! 오케이, 나이스. 내 예상이 맞았어. 뭐야? 헉, 다이아몬드. 바다의 심장이다. 와. 이건 어디 쓰지? 사슬. 다음에 제 게스트가 아닌 제 멤버랑 다시 같이 할 때도 있겠죠. 수중호흡. 와. 전 이거 얻는 법 내일 다음에 가르쳐 줄게요. 이거 얻는 법은 지금 가르쳐 줄게요. 자, 이 디스크 얻는 법은 바로바로 스켈레톤이 creeper를 잡으면 나온답니다. 아무거나. 알았죠? 그러면 너무 좋다. 바다의 심장. 근데 바다의 심장 훔쳐가도 되겠죠? 응. 다른 데도 많을 거니까. 그쵸? 그냥 이렇게 한 김에, 자, 쉬움. 일단 평화로움 하고, 이렇게 된 김에 이걸 취하겠네요. 근데 이렇게 하면, 오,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이제 가죠. 일단 다시 배를 만들어야겠다. 자. 근데 벌써 다이아 한 개를 얻었네요. 네. 일단 곡괭이 만들고, 곡괭이, 철칼? 철 곡괭이는 못 만드나? 잠깐만요. 내 철이 왜 이렇게 없지? 아, 있네, 있네. 어우, 살았다. 버그였나? 버그였나봐요.
칼 만들죠. 그리고 일단은 삽을 만들고 이 자작나무 보트를 만들죠. 됐어요. 일단 보물지도 가져가보죠. 성성. 아야, 가자. 일단 거북이, 네, 아까 전에 봤는데 거북이를. 여기 아이템 있다. 됐다. 일단 계속 가죠. 저기 외딴 섬에 좀 내려보죠. 오징어다. 일단 좀 이따가 오징어 잡고 가죠. 근데 게스트분이랑 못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게스트분이랑 버전이 다르거든요. 아니, 버전이 다를 수도 있고 버전이 안 다를 수도 있거든요. 일단 수영해서 가자. 빛나는 곳 여기 있다. 가자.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일단은 보트를 들고 가죠. 가자. 여기로 쭉 가면 아닌가? 아니다. 섬을 발견했어요. 거북이다. 일단은 거북이를 죽여볼게요. 거북이 등딱지가 날 수 있어요. 일단은 철칼로 때려보자. 안 나왔다. 가자. 저거 초보는 아니에요. 마크가 한 유튜브를 안 찍을 때도 했으니까 한 4년? 3년 정도 됐어요. 오. 오. 아우. 뭐야? 저게 뭐지? 일단 가보죠. 한번 자고. 침대 어디 갔지? 침대 원래 있었으니까 그냥 꺼내줘 다시. 에휴, 진짜 이런 일도 있다니.
됐어요. 자, 일단 꺼냈으니까 다시 풀죠. 자, 가자. 저기 뒤에 양이 있네요. 잡고 가죠. 아니, 저긴 뭐지? 근데? 한번 가보죠. 에? 뭐지? 여기 상자 있을 건데? 맞네, 상자 있다. 또 보물지도. 하나는 여기 놓고, 자, 위를 가져가죠. 여기, 여기. 쓸모없는 거는 여기다 놓죠. 바다의 심장을 어디다 쓰지, 근데? 생각해보죠. 와, 보물지도가 두 개네요. 이건 다음에도 못 쓰고, 요것도 다 수 있고, 요건 아무 데서 나오는 게 아니야. 만들면 될 것 같아. 마그마 블록 캐가죠. 마그마 블록 쓸데도 없을 건. 됐다. 어딨지? 여기 있다. 됐다. 일단은 됐고, 보물지도. 보죠. 보물지도. 저기 있다. 절로 가면 되네요. 좀 멀다. 일단 가면서 사탕수수도 캐죠. 사탕수수가 몇 칸까지 자란지 아나요? 4칸까지 자랍니다. 4칸. 뭐야? 아니네. 자, 가자.
여기서 파보죠. 좀 많이 찾네요, 보물을. 아, 바다의 심장 또 없는 건가? 좀 더 앞으로 가야겠다. 모래가 한 세트가 넘네요. 여기서 파보죠. 여기 있다. 와. TNT? 요거 하나는 버리죠. 쓸모없는 거가 여기. 다음 16개 이거는. 아, 이거 입어야 되겠구나. 입으면 되지. 투구가 없네요. 아, 일단 올라가죠. 이야, 모두 다 쓰기 됐다. 이제 너는 여기서 보면 제가 그냥 끝낼까요? 좀 이따 끝내죠. 다시 절로 가야겠네요. 저기 가서 마무리합시다. 새로 나온 옷이다. 이름이 뭐지? 수레국화. 다음에 꼭 해보도록 하죠.